제주반도체가 이 반도체 업황을 선행해서 보여준다고 했죠. 그래서 선행해서 다른 반도체 주식의 미래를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든 반도체 주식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하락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급락을 하고 급등을 하고 급락을 하고 급등을 하고 이런 패턴을 보이면서 결국에 내리막을 타는 이런 형태를 보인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미래의 반도체가 성장한다, 에이아이가 대세다, 그런 미래의 호재들이 이미 반영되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 배가 올랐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한 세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반도체 업황이 어려움을 겪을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반도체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우선 코스닥 지수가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부터 잘 보시면 이 하방 패턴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투자 자금들이 반도체로 많이 쏠려 있는 상황 속에서 반도체라는 업황이 하락기를 만나는 시점이 올 하반기부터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반기부터 위기가 포착된다, 현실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잠깐 조정이다, 아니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이 주식은 선행해서 움직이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엔비디아의 상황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흘러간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통상 이 주식은 육 개월 전부터 선행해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엔비디아가 어렵다는 것을 선행 데이터를 반영해보면 올 하반기부터 위기가 포착되는 시점이죠. 과거에 제가 에코프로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렵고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고점이라고 말씀드린 사례와 굉장히 유사한데요. 그때 가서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주식은 선행하기 때문에 육 개월 전부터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 칠월달 임금부터 이 하반기부터 하락 전환을 완전히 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대장주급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큰 폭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하지 않기 때문에, 어, 두 번째 대장주인 하이닉스를 참고하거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칠월달부터 이 하반기부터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고점을 끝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대시세가 나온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통상 대기업들은 세 배 정도 오르면 오를 만큼 올랐다고 하는데요. 국내 증시 기준이죠. 그래서 이제 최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내리막을 타고 있는 거고요. 지금부터 단기적으로 대시세를 뚫고 신고가가 나오고 이런 일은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기업 주식이 이 정도 큰 하락을 보였다는 것은 본격적으로 하락한다는 얘기이고요. 제주반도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제주반도체가 이 반도체 업황을 선행해서 보여준다고 했죠. 그래서 선행해서 다른 반도체 주식의 미래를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든 반도체 주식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하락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급락을 하고 급등을 하고 급락을 하고 급등을 하고 이런 패턴을 보이면서 결국에 내리막을 타는 이런 형태를 보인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미래의 반도체가 성장한다, 에이아이가 대세다, 그런 미래의 호재들이 이미 반영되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 배가 올랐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한 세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반도체 업황이 어려움을 겪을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투자하기 좋은 상품이 오랜 시간 위기를 경험했고 이제부터 이제 바닥에서 올라갈 차례가 온 엔화에 투자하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관련주에 지금부터 투자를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뭐 엔비디아나 마이크론이나 AMD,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 같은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도체 유행은 올해로 막을 내립니다. 그래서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고요. 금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